여기는 수원 호매실역 서희스타힐스입니다. 배관 인테리어 현장인데 뭐 어떻게 해달라고 했는데 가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얘가 연장돼서 뒤쪽에 벽체가 아마 여유 공간을 제가 정확하게 재보진 않았는데
네. 네. 얘를 어, 얘를 어디로? 어디로 해야 돼요?
일 대일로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와야 돼요.
이쪽으로 나와야 되죠.
네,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치수가 애매하게 여기에 걸릴지.
여, 여기에다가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러면 저쪽이 이쪽으로 나갔고 콘센트 박스가 있으니까 이쪽 벽이라는 거네. 이쪽. 저쪽 벽.
네, 제가 볼 때는 아마 연장이 되면 뭐 대각선으로 막창을 낼 수 있으면 되고, 그게 안 되면 사실 벽체 길이를 한번 재봐서 얘가 지금 저쪽 뒤쪽에 어디에서 걸리는지 한번 네, 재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쪽에서 그냥 구멍을 이렇게 바로 뚫고 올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 사선으로 <laughs> 뚫어야 될지.
네. 네.
네, 뭐 아무튼 여기를 침범해서 이렇게 도는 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 안쪽에서 끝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구멍 하나 뚫으면 되겠다, 기선아?
응, 여기.
어, 거기 구멍 하나 뚫으면 되겠어, 저쪽에서. 사이즈 치수 재가지고.
어.
거실, 여기도 거실이었는데 방을 만든 거잖아. 가벽 세워서. 전선은 저 에이치아이브이 그거 연결한 거야?
이거?
어.
어, 연결돼 있어.
그래서 저기서 콘센트를 만들겠다라는 거네? 그럼 실외기 전원은 어떻게 한다고? 실외기실 가보자.
실기실 가봐야지.
어, 그니까. 콘센트를 만드는 건 좋은데 실외기실에 실외기 전원이 없으면 안 되잖아. 어, 그쪽에 뭐 있어? 전원 콘센트?
여기도, 여기는 또 실외기 저기 차단기랑 묶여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나왔으니까 실외기 전원은 됐고, 기밀은 걸려 있어?
아니?
기밀이 안 걸려 있네. 한 번도 안 쓴 배관인데 기밀이 안 걸려 있네?
아니?
잠깐만. 얘도 저긴데? 그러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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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선아, 이거 그냥 저기 해야 되겠다. 저기 구멍 뚫어서 저기 하고 여기다가 게이지해서 다 컴멍컴멍 돼 있으니까 해야 되겠다. 이거 배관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네.
매립배관이요?
네. 이 기밀이, 질소 기밀이 걸려 있어야 되는데 걸려 있질 않네요, 지금. 여기거든? 콘센트가 여기 나와 있잖아. 이 사선이잖아. 사선으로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길 뚫으면 되는 거거든? 구멍 하나? 어, 뭐야, 어디 갔어, 이 새끼. 근데 드레인이 빠져나가야 되니까 드레인은 매립호스로 껴주면 되는데 위쪽을 뚫어야 되거든?
어.
기사, 여기 손가락 여기 있지? 아, 여기야? 여기네. 어, 여기서부터 재야 되겠네. 어, 여기 끝스라 있지? 여기 끝스라에서 여기 매립한 박스 안쪽까지.
삼십 점.
여기서 삼십 표시만 해줘. 아니 아니 거기 끝스라가 아니잖아.
여기서?
저쪽 안쪽 속고.
아, 여기서부터 재는 거야.
아, 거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어, 여기 일단 체크하고.
그럼 여기가 끝스라야? 한 박스?
아니, 중간.
중간이야? 그럼 여길 뚫으면 되는 거고,
어, 중간. 그거들은 바로 에이콘, 에이콘 그
어, 높이만 되면 되잖아. 높이는 맨 위쪽. 어차피 배관 라운드로 해가지고 빼주면 되니까. 오케이, 그것만 표시해줘. 그 다음 윗스라 거기 맞춰서 뚫으면 되잖아.
십팔 점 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줘봐. 여기 밑에 윗스라에서 살짝 밑에 여, 여기를 뚫고 이렇게 지나가잖아. 여기 여기가 윗스라니까 좀 파고드니까 여기를 뚫자. 해서 딱 하면 끝. 오케이. 챙겨오자, 기사나. 뭐야, 어디 갔어? 기사 가자. 이쪽에는 배관을 잘라서 이 옆쪽으로 구멍을 뚫어주면은 동생이 배관하고 드레인 배관하고 전선을 넣어줄 겁니다. 전원선은 실외기실 쪽에도 있고 씨브이로 이쪽을 땄기 때문에 괜찮지만 통신선은 제가 스크류실로 해줄 거예요. 기선아, 저쪽으로 나갔거든? 기선아, 일로 와서 봐. 일단
공간 충분한데?
거기서 그냥 빼줄 거야?
어.
그래. 이렇게 보양을 해주고 저 안쪽에 구멍이 타공이 됐으니까 배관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돌려! 배관 일자로 펴! 배관 일자로 펴봐. 됐어? 잠깐. 오케이. 어, 밴딩 잡아도 돼. 일 스프링 들어갔으면. 밴딩 잡았으면 넣어줘, 사일 배관. 자, 잠깐만. 이쪽에 드레인 담수 테스트도 하고 있고요. 물을 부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말통 이십 리터를 부어 놓을 거고, 이쪽에 용접을 잡고 있어! 용접을 해서 보온재를 껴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저압은 오케이! 해서 보온재를 껴주고 드레인만 테스트하면 돼요. 여기 드레인 담수 테스트만 마무리한 다음에 보온재 끼고 실내 쪽 마무리하고 실외 쪽에 기밀 게이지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쪽에는 이렇게 타공을 해서 이렇게 컷멍을 해주었고, 전선하고 드레인 호스 다 빼주었습니다. 안방에는 사용을 한 번도 안 한 초기 설치 배관으로 컷멍이 되어 있고, 실외기실에는 기밀 게이지가 압력이 빠져 있어서 배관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이 게이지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잘라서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배관을 게이지를 다시 걸려면은 스프링 확인을 한번 해줘야 됩니다. 잘 들어가는지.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오케이, 통과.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오우, 아주 완벽해요. 거실에는 이일 배관이 이일 스프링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그래서 문제 없고 이쪽에만 스프링은 다 들어가고 이제 기밀만 걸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삼십 킬로그램에 걸어놨어요. 둘 다 스탠드 따로 벽걸이 따로. 근데 여기서 가스가 빠진다 라고 하면은 그 배관에 해당되는 라인에 배관을 찾아서 교체를 해야 되겠죠. 이거는 지켜봐야 됩니다. 가스가 빠져있는 이유가 배관인지 게이지 쪽이었는지 그걸 한번 지켜봐야 돼요. 인테리어 현장이라서. 오케이. 이 수원 호매실 서희스타일스, 여기는 거실에 가벽을 쳐가지고 좀 방하고 연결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박스에서 따로 구멍을 별도로 뚫어가지고 배관하고 전선하고 드레인 배관, 물호수 그렇게 빼줬어요. 근데 최초 기밀이 빠져 있었는데 한 번도 설치 안 한 배관에 기밀이 빠져 있었는데 배관에서 새는 건지 혹시 게이지가 불량인 건지 삼 일 동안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으면은 에어컨 설치하는 걸로 하면 되지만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배관 교체까지 추가로 작업을 해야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일단 마무리는 지었습니다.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현장들 저렇게 시공하는 것도 어쩔 수 없이 구조상 필요로는 하지만 좀 나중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따져봤을 때는 또 인테리어 파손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끝났고 저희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모자에 뭐예요?
이쪽에다가 해야 되는데, 네?
완전 멋있는데?
아, 이거 아니에요.
뭐, 뭐예요?
이거 액션캠이에요, 액션캠.